사회는 그 충이 되니까 결국 나중에 충의 해는 입을 거 아닙니까?
예, 예. 아, 충을 해는 입죠. 살아가면서. 근데 한 번쯤, 그러니까 뭐냐면, 이거와 똑같은 거예요. 야, 여기에 돌절구가 있었습니다. 예, 돌절구가 있었습니다. 근데 돌절구는 있는데 방망이가 없는 놈은 어떻게 해요? 돌절구를 다 못 쓰겠죠. 그죠? 예, 그런데, 예, 진술이 다 있는 사람은 방망이도 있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돌절구로서 뭐예요? 방망이와 돌절구로서 많은 떡도 만들어 먹고 뭣도 만들어 먹다. 수없이 많은 요리를 해 먹었는데 어느 날 방망이가 부러지고 말았습니다. <laughs> 자, 충의 해는 그거예요. 충의 해는. 그러나 남들은 뭘요? 절대로 맛있는 떡을 만들 수 없었다 이거예요. 그래서 없는 사람보다 있는 사람이 좋고, 뒤에는 결국 방망이 빠지는데 그것 때문에 이것이 있어서 충이 해롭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인생 자체를 잘못 해석하는 거라는 거죠. 있어서 뭘 한다. 결국은 이런 남들이 가지지 못하는 유능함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. 예. 아시겠죠?
사와 술이 있습니다.
예, 사술은 약간 변태적으로 원진살에 해당돼요. 그죠? 예, 사술은 원진, 그죠? 그 다음 진해는 원진인데, 이게 이제 원진 이게 골 때리는 거예요. 예, 예를 들어서 뭐, 요게 이제, 예, 뭐, 진하고 술이다 칩시다. 예? 진하고 술이다. 예. 그러면 이제 진하고 해는 뭐냐? 이게 아니고, 뭐, 이 방망이가 똑바로 생긴 게 아니고, 뭐, 아주 그냥 짝대기 같은 거예요. 짝대기 같은 거. 그래서 결국 뭐냐, 원천적으로 조화롭지 못하기. 예? 차라리 네가 판이 되든지, 돌절구가 그냥 뭐가 되든지, 판이 되면 여기 놓고 때리잖아요. 그죠? 예? 안 그러면 내가 차라리 뭐가 되어야, 예. 이 절구방망이가 되어야 결국 될 것이니, 원천적으로 너와 나는 맞지 않으므로 어떻게 해야 돼요? 바꾸고 바꾸고 새롭게 하려고 보자는 제일 처음에 정신적 운동으로 해요. 정신적 운동. 그래서 이제 이 원진살의 팔자에 있는 사람들은 약간 노이로제나 신경성이 있습니다. 잘 안 맞는 게 있으면 이걸 어떻게든 바꿔봐야지 고민하게 되잖아요. 그죠? 예, 그리고 이제, 예, 사회적으로 뭘 해? 실질적인 무기를 잘 가지지는 못하더라도 어떤 변화나 변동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강한 거죠. 욕구. 그래서 이 어울리지 못하는 것을 한탄하여 바꾸고 새롭게 하고자 하는 어떤 뜻과 성향이 강한 것이 바로 이 원진이 되는 거죠. 원진. 예. 그래서 충보다 이 원진보다 충이 훨씬 좋은 거 아시겠죠?